오, 야, 야, 나 십 초는 쉽게 할 줄 알았거든.
야, 이거 자존심으로 버틸 그게 아니야.
어.
안녕하세요, 호와함께 호심입니다. 오늘은 친구가 함께 캠핑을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초대캠으로 친구랑 함께 한번 캠핑을 즐겨보려고 합니다. 오늘 오는 친구가 제가 좋아하는 친구 중에 하나라서 뭘 좋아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오늘 제가 좋아하는 걸로 한번 저녁을 준비해 보려고 해요. 네, 저는 오늘 제천으로 캠핑을 왔는데요. 이곳이 그나마 친구랑 저랑 가운데 있는 캠핑장이어서 이곳으로 오게 됐고, 이곳은 저번에 왔던 엘림펜션오토캠핑장이라는 곳인데, 이곳에 제가 저번에 했었던 에이 일 사이트를 예약을 했는데 좀 그 캠핑장님이 미처 제대로 확인을 좀 못 하셨는지 오늘 아침에 에이 일 사이트를 따로 받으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다른 곳으로 지금 사이트를 알아보고 있는 중인데, 일단은 데크 사이트 한번 쳐보고 제 텐트가 좀 안 들어갈 것 같기는 한데 들어가게 되면 데크 사이트에서 오늘 내일 캠핑을 해보고 안 되면은 다른 파쇄석 사이트로 한번 가보도록 할 계획입니다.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다행히도 데크 길이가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지오패스 텐트에 딱 맞아 가지고 네, 딱 이만큼. 음. 그래가지고 그냥 데크 사이트에서 오늘 하루 지내보려고 해요. 제가 개인적으로는 파쇄석 사이트를 좀 더 좋아하는 편이기는 한데, 음, 특히 동계에는 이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한기가 또 무시를 못 하더라고요. 살짝 오늘 춥지 않을까 걱정은 되지만 그래도 앞으로는 또 이렇게 얼어있는 강물이 운치가 있으니까 오늘은 좀 풍경 보면서 하루 한번 지내보도록 할게요. 친구는 오늘 퇴근하고 오기로 해가지고 남는 시간 동안 오늘은 취미생활 좀 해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이 시간에 밥을 먹어야 되는데 지금 배가 많이 고픈데 친구 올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물을 너무 많이 넣었네.
차 언제 바꿨어?
내 저번에 얘기했잖아, 바꿨다고.
아, 맞다 맞다 맞다.
야, 사람을 안 걸리네.
옷 갈아입으려면 텐트 안에서 갈아입어.
어, 어, 그래 그래.
응.
아, 냉통도 할 생각. 음, 슬리고.
사골로 사왔어야 되는데 잘못 사왔네? <laughs>
걔가 먹을 걸 보고도 안 달려드는 게 좀 신기하네.
안 달려들게끔 했지.
행동주의 방식으로 교육을 했겠구나.
아, 너무 오랜만에 들어본다. <laughs>
행동주의.
아, 진짜
<laughs> 손을 알다. 손을 알다. 나 이거 처음, 거의 처음이야. <laughs> 진짜 알다. 느낌, 느낌 이상해. 진짜. 굳이 살갗을 앓는 이유가 뭐니? 아니 진짜 <laughs> 너무 많이 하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맛있나봐. <laughs>
나 이 손으로 이따 밥 먹어야 돼. 어, 이거 안 돼 하니까 또 알아듣는 것 같아.
아, 저건 몇 도짜리야 근데?
저거 한 사십오 하지?
아, 딱 큰일 났는데?
옛날에 엠티 가서 먹다가 내 술 먹으면서 딱 한 번 느껴본 기억인데 영 점 오 초간 눈앞이 까매졌어.
<laughs> 어, 나도 비슷했어.
진짜.
나 그러고 나서 바로 블랙아웃 됐다니까 진짜로.
어. 그러고 나서 교수님이 괜찮냐 그랬어. 교수님 괜찮냐 그랬어. 마시간 표정을 지었겠지. 왜냐면 그냥 아예 첫 잔으로 이게 한 게 아니니까. 많이 먹고 이걸 한 거니까.
그, 그때 이미 소주 엄청 달리다가 갑자기 그냥 갑자기 찾아오셔가지고
맞아. 맞아. 그래갖고 뭐 종이컵에 한 잔씩 줬잖아.
진짜 종이컵에 줬지.
사이즈 보면 그래도 소주 한 잔 사이즈는 충분히 됐을 거야.
아니, 더 줬어? 난 반잔 줬던 것 같은데. 그냥 그냥 뭐지? 딱히 얘 얼마 줘야지 이런 생각 없이 그냥 돌아다니시면서 어어 어어 어 어 그러다가 그냥 갔지.
그냥 쑥 붓고 쑥 붓고 어디 물 주듯이 약간 그랬지. 이런 얘기가 영상에 들어가니 혹시?
모르지.
아, 들어갈 수도 있구나.
<laughs> 가서 봐야지.
야, 신기한데.
<laughs>
<laughs> 이야, 이거 좋아 좋아. 댓글이 많어.
보면서.
내 보니까 댓글이 많어.
응? 댓글 뭐 아무래도
댓글이 많어. 어. 같은 캠퍼들이 남긴 건가?
아, 같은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댓글 하나 남겨주고 하는 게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아니까.
그러니까.
나도 그런 마음으로 보면은 거의 무조건 남기거든. 캠핑 영상 재밌어. <laughs> 음, 재밌는 게 많아.
맞아.
그래서 나 캠핑 와서도 보거든.
<laughs> 캠핑 와서 캠핑 영상 보기.
그 뭐지? 어, 아니 근데 뭔가 혼자 와서 보면은 재밌어.
술 좀 깎아?
음, 술 먹을 생각밖에 없구만.
어, 사실 뭐 거의 술 먹, 아니, 밖에서 먹는 술. 어딨다 너 이거.
오, 소리.
오호. 한잔할까? <clears throat> 짠.
짠.
어?
맛은 괜찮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별로 안 센데? 아, 근데 뒤에서 올라온다 이거.
<laughs> 속이 뜨끈하지?
<laughs> 그니까 여기, 여기, 여기 안에서 <laughs> 내 위가 어딘지 알 것 같아.
어, 속에서, 어, 어, 속에서, 아, 센 술을 먹었다는 열기가 오네.
<laughs> 어, 어. 뭐 생각보다 맛있는데? <laughs>
어, 맛있다. 이거 뭐, 어디서 보고, 보고 만드나?
음?
맞아, 니 저번에 그냥 닌 대충 한다 그랬잖아.
음, 그냥 이래 하면 되겠다 싶어 하지. <laughs> 그래서 실패할 때도 많아.
신기하네. 오늘 오면 약간 뭘 먹을까 생각했어. 아, 그 저번에 맨날 먹는다는 삼겹살 김치 먹을라나. 그거 괜찮은데 이런 상상하고 막.
음, 맛있지.
응.
먹고 싶으면 내일 먹어도 돼.
있어?
응, 장 보러 갔다 오면 되지.
하긴. <laughs>
근처에 한 십 분 거리에 하나로마트 있다. <laughs> 너의 직접.
아니, 하나만 왜 좋아하는데? 내가 같은, 같은 뭐 법인 달라도 어쨌든 같은 카테고리에 있긴 하지만 왜, 왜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네.
어.
나도 잘 모르겠어.
오늘은 이마트 갔어. 그래도. <laughs> 하나로마트가 웬만한 데 다 있어서 좋아.
맞아, 약간 그런 건 있지.
이마트나 홈플러스는 좀 커야 있잖아. 근데 그렇다고 편의점 들어가긴 지에스나 뭐 씨유 가기에는 안 되고, 그렇다고 근처에 이제 슈퍼 찾기는 힘든데 하나로마트는 찾기 쉽거든.
그래. 그래.
솔직히 좀 좋지. 내 입장에서 나는 집에서 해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가서 사는 편이다 보니까 집에서 사가지고 가면은 미리 뭐 이렇게 시켜놓고 하면 되는데, 난 좀 보통 거기 가서 사는 걸 좋아해가지고 간 김에 또 그쪽 지역에 하나로마트도 한번 구경해보고 <laughs> 그런 재미가 있지.
음. 아. 뭐,
운동!
훈동 어서 오고.
Hi hi.
<laughs>
어때? 어때 오늘? 어?
어떠냐고? 재밌어. 풀 안동 소주 먹었다.
어, 우와. 호야 호야.
호야.
어, 호야 진짜 귀엽다. 야, 이술 몇 병 샀어, 둘이서?
야, 안동 소주도 있어. 사십오 도짜리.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떻게 생겼나, 어디 보자. 아! 나 이거 한 번도 안 마셔봤는데.
야, 이거
너 그때 없었어, 엠티 때?
얘들아, 나는 대학교 생활이 잘 기억이 안 나.
어, 와, 우리와의 생활을 단절하겠다는 얘기야?
국교도만 기억나지 뭐.
아니, 난 나랑 그 정도는 아니고.
야, 진짜 너무하네.
아니, 내가 술을 하도 난 너와의 그 인연을 잊을 수 없어.
뭐.
<laughs> 갑자기?
죽을 때까지 넌 나랑 같이 가야 돼.
죽을 때까지?
와, 죽을 때까지.
난 싫은데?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내가, 내가 말 나왔을 때 날 잡자고 내가 직접 말해놓고.
그니까 네가 날 잡아놓고.
그러니까 다 늙어갖고 어디 달리기 하다가 발을 부러질 수가 있노.
그니까 어떻게.
아, 그니까.
뭐
왜 발을 갑자기 깁스해가지고.
아,
다음에 와.
아, 그러니까.
오늘, 오늘만 기회가 있나 뭐. 계속, 계속 있을 건데 뭐.
아, 그러니까. 야, 날 좀 풀리면은 또 어디 한번 또 가자고.
음. 날 안 풀려도 따뜻해.
뭐 여기 여기 좋다.
<laughs>
내가 추위 타는데 안 춥다.
그래서 오늘 저녁 뭐 먹었는데?
비싸네.
오늘 저녁 순대국밥.
야, 이걸 보여주면 어떻게 하냐? <laughs> 이건
그리고 이거 어묵탕.
아, 직접 만든 거야?
그럼 만들지.
어 야가 도마를 썼어. 도마를 썼어.
후야 몇 살?
이 년 이 개월 됐어.
후야 몇 살?
A 같아.
내가 후야 몇 살 했을 때 후야가 이 년 이 개월 됐어 이렇게 한 줄 알았어.
맞아, 호야가 얘기했어.
<laughs> 취했는 거 아니라?
후야가 얘기한.
야, 어떻게 그걸 그렇게?
아, 취했다. 아, 그래서 나도 나가나?
너? 나왔으면 좋겠어?
어?
나왔으면 좋겠어?
아니, 내 얼굴은, 내 얼굴은 빼고, 내 얼굴은 빼고.
그럼 안 나와.
근데 오디오로서 분량을 닦는 것 같아. 어때?
그 너가 생각해봐.
아니, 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 내 에피소드가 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
야, 야.
아, 에피소드의 문제가 아니라 모자이크 처리한 게 너무 귀찮아.
자.
저번에도 아침 주시더니 오늘 가면서 또 여쭤보니까 매일 이렇게 아침을 차려 주시는 것 같아요. 뭐 항상 주시는 건 아닐 수도 있기는 한데 그래도 오늘도 이렇게 아침을 차려 주셔가지고 음, 친구랑 <laughs> 어제 먹은 술 좀 해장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넌 왜 이렇게 뜯냐 근데? <laughs> 너 이, 이만큼만 뜯고 가는 거야 원래.
이거 안 뜯어지던데 이거 봐봐.
근데 여기, 여기 선 보이지?
그래? 맞아. 선이 있더라고.
여기 또, 또 <laughs> 너덜너덜 이거
아, 나 이거 약간 컵라면 마인드지 이거는. 컵라면 한 반쯤 뜯잖아. 이러. 아니었구나.
이 돌린 뒤에 뜯어야 또 더 잘 뜯어진단 말이야. 밥 이렇게 뜯고 돌리는 사람 처음 봤네 진짜.
대충 대충 살자 누구처럼 이런 거 있잖아.
맞아 맞아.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볼 수 있지.
여기.
귀신은 몰래.
어, 튀김도 맛있다.
음, 원래 이런 걸 주는구나. 가끔은.
여긴 주나봐. 그러니까 모두 다 주는 건 아닌데
음. 음. 좋아 좋아 좋아.
너무 큰 것 같기도 한데.
야, 이거 밸런스 한번 빨리
야, 이거 괜찮을까?
시작해.
잠시만. 여기, 여기, 아, 여기 너무 미끄럽지 않을까?
난 여기야. 어.
오케이.
여러분, 자.
시작. 어, 이 정도면?
야, 이거, 야, 이거
아씨, 큰일 났다.
<laughs> 뭐가 이 정도면인데. <laughs> 오, 야, 야, 나 십 초는 쉽게 할 줄 알았거든.
야, 이거, 와.
잠깐, 근데 마인드 세트. 마인드 세트. 어, 잠깐만. 와, 야, 쉽지 않다.
포기하지.
<laughs> 잠깐만.
야, 이거 너무, 아.
와, 와, 자강두천 느낌이다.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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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와.
야, 일, 일박 이일은 무레트 같은데 사람이 그 사람들.
와. 미쳤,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오, 어, 아,
야, 야, 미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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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 아, 일박 이일 사람들은 미쳤다. 나,
오, 오. 와, 와, 미친 것 같아, 이거.
오, 오, 그 사람들 어떻게 했지?
너무 차가워.
오, 나도 보자.
너무 차가워. 너무 차가워. 어, 어, 미친 것 같아.
오, 오, 와, 개쩔었다.
야, 이거 미쳤어. 미쳤어. 와,
아, 아, 오, 오, 와, 오, 와, 나도 이거 내 스스로가, 스스로가 놀랍다.
와, 아. 야, 이거 진짜 이거는 자존심으로 버틸 그게 아니야. 와.
많은 고객들과의 사투에서 살아남은 자의 인내심이다. 이 정도 해야 서비스직을 하는 것일까?
야, 이거 물 받아오길 잘했어.
어, 잘했다. 어, 잘했다. 나, 아, 굳이, 굳이 필요할까 싶었는데, 어, 필요하네.
어, 너무, 너무 살아난 느낌. 와, 진짜.
어, 우리 반려동물도 한번 할래?
아, 그래, 알았어.
빽 짖는 걸로 이제 말을 알아듣는구나. 반려동물 지능이 좋아.
내가 왜 그런 미련한 짓을 하겠어 하는 거지.
맞네. 닌 털도 있는데 이거. 반려동물 춥다고 들어가고 싶다는 느낌인가?
음, 맞아.
아, 진짜?
<laughs> 와, 진짜 미쳤네. 근데 뭔가 매력 있다.
어. 이런 살면서 이런 걸 할 일이 없지.
가능하면 온몸 다 담가보고 싶지만 안 할래. <laughs> 하지 않겠어.
그거는, 그거는 진짜 오 초 못 버틸 것 같아, 난.
아니, 그냥 들어가자마자 나와야지 거의.
어, 이거 지겹다, 이게.
너 딱 여기 경계로. <laughs>
어, 약간 무식해 보이는 느낌이 있다. <laughs> 사람이 약간 무식해 보이네.
앞 좌회전입니다.
오늘 저녁은 친구가 먹고 싶어한 삼겹살 김치볶음밥 해 먹을 건데요. 근데 오늘 가지고 있는 김치가 좀 묵은지가 아니다 보니까 맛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뭐 삼겹살만으로도 <laughs> 맛있으니까 일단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고기도 맛있네. 그럼 제로콜라가 그렇게 맛없어?
진짜 맛없어.
진짜?
지, 먹어봤나?
아니?
진짜 맛없대.
나 탄산음료 잘 안 먹어서.
진짜 맛없어.
근데 또 제로콜라 좋아하는 사람도 있던데.
있어.
음, 언제 한번 먹어는 봐야겠다.
음.
궁금하다.
작은 걸로 사.
음, 작은 캔으로. <laughs> 캔 하나. 가서
갈게. 나중에 또 인연 또 더 많게 해서도 보고
다음에 보자. 응. 응, 응, 응.
열심히 했고.
가, 가. 저번 주에 땅이 얼어서 팩이 안 박혀서 되게 고생을 했어가지고 이 못으로 한번 팩을 만들어 놓으려고 하는데요. 사실 좀, 네, <laughs> 많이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한데 그래도 미리 좀 만들어 두면은 그런 상황에서 요긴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오늘 한번 이 못으로 한번 팩을 만들어 볼게요. 으, 차갑. 예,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못에다가 땅콩 스토퍼 달아주고, 그리고 혹시나 뭐 이 팩에 걸려 넘어지거나 아니면 혹시나 이 팩을 회수하지 못하게 될 경우, 그러니까 미처 놓고 갈 경우를 좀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측광 로프 그냥 간단하게 묶어주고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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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내나, 내나. 이거 내 거야. 이거 내가 만든 건데? 이거 호야 거 아닌데? 이거 내 거라니까? 줘. 나 줘. 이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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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히. 친구가 가면서 또 맥주를 잔뜩 선물을 해주고 가가지고 음, 맥주가 엄청나게 또 많아졌습니다. 소주는 어제 되게 많이 먹었으니까 오늘은 간단하게 맥주 먹으면서 피맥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이거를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 맥주인데 음, 원래 블랑을 좋아하지만 오늘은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오, 맛있네. 오늘도 이렇게 아침 차려주셔가지고 한번 좀 맛있게 먹고, 그리고 오늘 가야 되니까 정리 한번 하고 그렇게 한번 가보도록 할 예정인데요. 어제 밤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바람이 좀 불어와가지고 막 바람 소리가 들릴 정도로 바람이 막 휘몰아치어 오는 게 이렇게 막 느껴질 정도였는데 정리할 때는 좀 얌전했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laughs> 잘 먹겠습니다. 저번에 이곳 캠핑장에서 캠핑할 때도 철수할 때쯤에 바람이 괴롭히더니 오늘도 역시나 철수할 때쯤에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있습니다. 저번 캠핑 때보다 돌풍이 불 때 바람의 강도가 좀 더 센 느낌이라서 일단은 먼저 인사드리고 텐트 한번 철수해 볼까 해요. 지금도 바람이 꽤나 좀 세게 불고 있는데 조심히 안전하게 텐트 잘 접어서 집에 가보도록 할 거고요. 이번 캠핑 같은 경우에는 친구랑 함께 하기도 했고, 아이고 아이고, 어, 어우, 바람이 또 엄청나게 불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호야 놀랐어. 이거 액자바지가 소주병이에요. <laughs> 이게 딱 맞더라고. <laughs> 어쨌든 호야 이리야. 놀랐지. 인사하고 가야지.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지금 이렇게 바람은 불고 있지만 그래도 또 조심히 갈 거고요. 어, 이, 이런 날씨에 <laughs> 얼음장이 어, 뭔 말했냐? 어쨌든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은 캠핑이고요. <laughs> 또 그만큼 되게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시는데 같이 또 재밌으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요. 지금까지 호와 함께 호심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